매일 마주하는 세상에 풍경을 만들고 매일 반복되는 일상과 함께하고 있지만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기초이기에, 기본이 되기에 세상은 그것을 소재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만든 소재에서 점점 더 편리한 세상과 조금 더 안전한 일상이 시작되기에 소재의 혁신이 곧 일상의 혁신을 만든다는 믿음으로 금호석유화학그룹은 생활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대한민국 첫 합성고무 생산이라는 최초의 역사를 만들고 사업 다각화를 통해 종합석유화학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십 년 출범한 금호석유화학그룹은 대한민국 소재산업의 발전을 주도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제품 개발과 기술 혁신을 통해 다양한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글로벌 메이커로 발돋움하였습니다. 합성고무 및 고무 첨가제, 합성수지, 페놀 및 비피에이, 에폭시, 엠디아이, 이피디엠, 항만시설 운영과 석유화학 원료 무역, 에너지 발전 사업, 친환경 건축 자재, 첨단 소재 산업, 여가 문화시설 운영까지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황무지에 합성고무 공장을 처음 세우며 석유화학의 가치를 만들어낸 기업. 혁신적인 소재 개발로 인간 생활의 안전과 편리를 창조해낸 기업. 이제 금호석유화학그룹이 화학 그 이상의 가치로 공동의 미래를 창조하는 솔루션 파트너가 되겠습니다.